오늘의 능력은 detector 제거. Wow. 야세르게이 정말 구린 능력이 왔다고. 10분 뒤 선택 4개 유닛 중 1개 가능? 오케이, 좋아. 우리 팀 능력도 나쁘지 않고요. Detector가 터지는 거니까 overlord는 안 터진다고? 일단 lurker 한번 가볼게요. Lurker. 초fast lurker. 일단 상대방이 뭐하고 있는지 궁금하니까 정찰을 잘 가도록 하고. 목표 지점? 이 녀석 무슨 속셈이냐. 목표 지점 때문에 좀 두렵긴 한데요. 저거 대부분 폭격이거든? 그러니까 빨리 lurker 가야 돼. 아프진 않아요. 빵 데미지. 솔직히 좀 가난하게 플레이를 하고 있긴 한데 가난해도 상관없어요. Lurker를 빨리 가면서 detector를 제거하면서 최대한 운영이 될 수 있는 그런 build를 택하고 있습니다. Lair를 올려야 돼요. 테란. 아, 프로토스? 그러면 터지는 거 아무것도 없는데? 이번 5분은 날렸다. Cannon은 터지긴 하는데 지금 이쪽 cannon 갈 생각도 없어 보여요. 일반 정석 같은데? 스캔 터집니다. Mine도 터진다 그랬어요. 이거는 10분대 lurker 들어가기만 하면은 이길 수 있어. 아, 근데 목표 지점이 좀 두려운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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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 뭔데 벙커 뭔데 command 뭔데 command. 뭐야, 발사대다. 자, 일단 히드라 이동. 둘둘둘에 온다. 뭐가 올지 모르겠어. 드론 4마리 빼놔. 혹시 몰라. 아무것도 안 하는데? 아, 10분인가 보다. 히드라 내려가. 야, 이거 두대 싸움 쩔어. 아, 다 터졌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Lurker 만들 수 있어. 업그레이드 끝났어. 너 죽었다. 너 죽었어. 형 들어왔다. 뭐 영웅 dragoon이야? 드론으로 잡아. 거의 피닉스의 최후급이었다. 자, 나 털리긴 하는데 괜찮아요. Detector 다 터졌을 거야. 스캔도 없을 거야. 10분이 됐기 때문이죠. 됐어! 들어가면 끝이지. 자, 서플 다 날리고요. 오, 토라스크 nice. 팀전 좋아 지금. 닥템 닥템. 여기 먹자. 뭐야, 여기 못 먹었어. 아, 닥템 때문에 터졌나 보다. 아, 이거 탱크 쌓이는데 좋지 않은데? 여기 다시 먹고. 아, 못 먹어. 오케이, 토라스크 nice. 들어가. 됐다.
각이다. 들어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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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laughs> 5분의 detector 제거! 위치 짱 좋아. Sunken colony를 빨리 지어야겠는데? 닥템이 은근 거슬려서. 자, 그래도 우리 쪽 테란 살아있고요. 캐리어 갑니다. 우리 쪽 친구 능력이 좋네. 상황 너무 좋아. 여기 확인. 포토 없죠? 다 깨졌죠? 또 지어도 또 깨지죠? 망했죠? 딱 시간 다 됐을 때 그때 들어가면 끝이야. 승리가 가까워졌기 때문에 맘 편하게 해도 됩니다. 럴커도 이제 다시 생산 가능하고요. 여기 대기하고 있다가 히드라 가고 순서가 있어요. 저글링으로 어그로 끌고. 이런 제길. 나만 괴롭혀. 자, 저글링 어그로. 어그로. 라까 들어가. 어그로 대성공이다. 오케이! 이 녀석! 그렇지. 아, 라바 없다. 막으러 가야 돼. Overlord 한기. 수비만 하면 이긴다. 옵저버 이제 다 터질 수밖에 없어. 아마 나한테 올 거예요. Overlord랑 수비만 해내면 이기겠죠? 자, 이제 스캔 다 터집니다. 뿜! 옵저버도 이제 없어. 오케이, 터렛까지. 아, 뭐지? 뭔데 터지는 걸까? 왜 터진 거야? 아, 탈다림 유물이구나. 괜찮아. 다시 부활했어. 그렇지! 우리 팀 완벽한 호흡으로 대승리! 첫판 이겼습니다. 자, 두 번째 판입니다. 이번에 어떤 능력일까요? 2분마다 언덕 아래에 있는 지상 유닛과 쉴드를 1로 만듭니다. 10분 뒤 무료 한기. 야, 이거 뭐야? 확률적으로 말이 돼? 같은 사람이 같은 능력? 10분에 한 마리니까 2분 믿고 게임해도 돼. 자, 2분마다니까 지상군 힘싸움 하면은 알아서 이득이 됩니다. 이거는 일반 빌드 타는 게 좋아요. 근데 종족도 똑같네? 우리 다 무작위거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까 여기 테란 아니었냐? 설마 여기 프로토스?
야, 초록색 드론 됐다. 이것은 날 보겠다라는 소리죠. 다 들켰네 이제. 설마 프로토스? 와, 말도 안 돼. 이거 버그 아니냐? 이게 말이 돼? 아니 여러분, 이런 확률이 존재합니까? 버그맵 아닙니다. 옛날에도 이 맵 맨날 했었어요. 이 정도면 주작급인데? 왜냐면은 저희 4무작이에요. 이게 말이 되냐? 솔직히 이런 973 최적화도 안되고 정말 형편없습니다만 괜찮습니다. 대충 해도 돼요. 밀리가 아니기 때문에. 랜능 크니까 마음 편하게 빌드 올리는 거죠. 본진에 몇 마리? 9. 정확하게 9. 이거 먹어주면 미네랄 최적화 딱 되고요. 여기 6, 7. 나도 빨피 업그레이드. 이거 973병이라고 하는 건데 나도 모르게 드론을 하나 더 누를 때가 있어요. 이것이 바로 973병. 어 뭐야, 놀래라. 캠페인인 줄 알았잖아. 어, dragoon이다. 쳐. 이 녀석 빨피 됐네. 찌지지지. 성큰 만들고 빨피부터 쭉 위로 빼. 히드라 쭉 찍고. 으아 우와 됐어. 아! 나 이쪽으로 가면 회복된다 그랬는데 회복되냐? 오 좋아. 대박 나이스. 난 힐을 할 수가 있다고. 프로토스 먼저 끝내보도록 할게요. 아니요, 나만 회복. 나만 회복이면 돼. 자, 히드라들 언덕으로. 언덕대기. 어, 무언가 있는데? 아, 능력 바꾸는 거다 저거. 오픈 패스 아니야? 아닌가 보다. 뭐지? 뭔지 모르겠어. 감이 안 잡히는데? 무슨 능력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공격 한번 가볼게요. 이것이 바로 히드라 러시아 임마. 포토로 막을 수 없어. 원래 포토로 이거 못 막아. 포토 5개는 깔아야 돼. 자, 오케이. 앞마당 뚫었고요. 브루드링도 막 쓰기 시작하네요. 자, 이렇게 됐으면은 히드라 찍으며 넥튀. 넥서스 날리고 튀기. 날려. 앞마당도 거의 끝났고 이 상태로 뮤탈로 넘어가자. 뭐야, 왜 여기서 나와? 아! 내 히드라 왜 여기 있어? 라바 막 옮기는 건가 보다. 이제 무탈만 넘어가면 게임 끝나겠구만요.
우! 앞마당에 있어? 그러면은 저거 위험하겠는걸? 왜냐? 나에게는 능력이 있으니까 탱크가 빨피가 되겠죠? 자, spire 완성. 자, 뮤탈. 9뮤탈. 자, 피해복 끝났어. 오케이. 공격. 가자! 11뮤탈 찍었고요. 이쪽 완전히 메카닉인데 두려울 거 하나 없습니다. 들어가! 히드라 먼저. 자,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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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원탱 짱 많아. 빼! 자, 가자, 뮤탈. 스파인더마인 뭐야? 좋아. 엥! 엥! 그렇지. 히드라 들어가. 좋아. 다 뮤탈. 탱크 잡아먹고. 아, 나이스! 두 번째 판까지 우리 팀이 완벽하게 이기게 되면서 끝이 납니다. 끝! 우후!